4월 7일 새벽 묵상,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세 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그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하고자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위기에서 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특히 유대인들의 오해를 잠식시키기 위해 그들과 화평하기 위해 유대인들의 결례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제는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이 아닌 다른 유대인들의 공격 때문인데요. 그것은 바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거짓말 때문입니다. 27절을 보시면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이들은 아마도 아시아에서 온 이 유대인들은 아마도 에베소에서 바울을 비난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지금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순례자로 이 예루살렘에 와 있는데요. 그런데 성전에서 그 예루살렘 시내에서 바울을 목격한 것이죠.
28절 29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곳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예루살렘 성전에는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각지에서 온 세계의 유대인들로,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북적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에베소 유대인들은요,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 이 사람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전에 바울과 함께 있음을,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그들과 함께 사역했음을 알고 있었고, 그가 예루살렘에 바울과 같이, 이 드로비모가 바울과 같이 예루살렘에 온 것을 목격하자 바울이 이방인 출입금지 구역인 성전에 드로비모를 데려갔다고, 이방인을 데려갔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니죠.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의 그 불편한 마음을 잠재우기 위해 결례 의식을 치렀습니다. 유대인들의 의식을 치렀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왔다? 이것은 바울이 유대인들과 화평하기를 원했는데 도리어 싸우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문맥상 맞지 않죠. 그렇다면 지금 에베소 유대인들은 바울을 핍박하려고 지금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바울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전하는 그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복음이 지금 그 지역 세계적으로 지금 바울의 가르침이 뜨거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반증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이 유대교, 기독교를 핍박하는 유대교 지키는 유대인들에게 그 복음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위협적이며 복음의 영향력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예루살렘에 왔는데도 핍박을 당하는 거예요. 30절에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에베소 유대인들은요, 거짓 증언을 하는데 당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모인 유대인들의 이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어요. 바울을 향한 공격성을 더 짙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요? 성전에 이방인이 들어온다는 사실을 알려준 거죠. 유대인들에게 절대 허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관례상 사형에 해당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여있던 바울은 그 순간 살 길이 열리게 되죠. 31절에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천부장에게 들리매, 성전 앞에 소란이 일어나자 예루살렘을 지키고 있던 로마 군인들, 그 성전이 내려다 보이는 성벽, 그 성벽에서 이 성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나 다 지키고 보고 있었겠죠. 즉각 이 소문을 천부장은 듣게 되었습니다. 빠른 보고 체계로 인해 이 소식을 듣자 당시 로마 군인들은 예루살렘에 곳곳에 반란이 일어나거나 사고가 있을 경우 이것을 군인들을 사용해서 즉각 제압하고 즉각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시스템이었어요. 성전에 소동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재빠르게 듣고 천부장은 찾아갑니다. 32절에 백부장들을 데리고 군인들을 데리고 그 소란을 멈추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바울을 쇠사슬로 결박하여 끌고 가게 되는 것을 33절, 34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이제 또다시 감옥에 갇히는 것이라고, 또 감옥에 갇혀서 핍박받고 매맞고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이 상황을 안 좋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지금 바울은 죽을 뻔한 위기에서 로마 군인들에게 구원받은 것이에요. 유대인 무리들은 돌로 바울을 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군인들이 다가왔어요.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군인들은 자기의 나라를 지배하는 사람들이니까. 이 로마 군인의 통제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유대인 무리들은 정말 화가 났나 봐요. 바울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그 층대에서 폭행을 하고 죽이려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죽이고자 따라온 이 무리가 있었는데 결국 로마 군인들 덕분에 바울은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은 유대인들의 거센 공격 앞에 힘없이 맥없이 붙잡히고 폭행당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때때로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힘과 권력 앞에서 맥없이 포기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고 우리의 권리를 포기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심지어 생존의 위기까지도 경험할 때도 있죠. 그러나 그 모든 고난의 상황 앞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죠. 오늘 바울에게 일어났던 사건처럼 하나님께서는 로마 군대를 사용하셔서 바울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더 큰 세상 권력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우리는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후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바울은 로마 군대의 보호 아래서 복음을 더욱더 담대하게 증언할 수 있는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세상에서 기독교는 힘이 없고 약하고 미련해 보이는 집단입니다. 그러나 민족의 위기와 개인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 복음은 더 빛이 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살 길을 열어주시고 더욱더 빛나게 만들어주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신앙과 생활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위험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끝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하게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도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연희교회 모든 가정 심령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자녀들이 세상에 손가락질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점점 살아가기 힘들어지는 세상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 속에서도 세상 권세를 바꾸셔서 사용하셔서 바울을 구원하신 우리 주님의 놀라운 손길처럼 코로나로 어려운 이 한국교회, 우리 연희교회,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환경을 바꿔 주시고 구원의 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며 담대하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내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두 번째, 코로나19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세 번째, 최종상 윤명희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 그리고 네 번째, 진수영 집사님 콩팥이 많이 안 좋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세상이 포기하더라도 주님께서는 포기하시지 않은 줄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베풀어 달라고 우리 끝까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